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파괴를 알려줄 파괴맨이라고 합니다. 파괴맨 뜻은 파괴를 하는 남자라는 뜻이겠죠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파괴는 무언가를 막 망가뜨리거나 그런 의미만 있다고들 생각하시겠죠. 하지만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파괴란 무엇이냐? 파괴, 막 터트리고 그런 걸 생각하셨겠지만 본질적의 파괴라는 것은 무언가를 파괴하는 게 아닌 새로 만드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그런 아름다운 예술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모든 인간의 파괴의 최종 목표가 무엇입니까? 당연히 지구 파괴겠죠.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가장 큰, 크고 중요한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파괴.
영금이라 대취타.
자, 파괴력 기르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파괴용, 흔히 볼 수 있는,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이런 파괴용품에 대한 사용법과 파괴력 상승법, 그런 것도 전수. 자, 첫 번째로 파괴 물품을 사용할 때는 몸과 마음을 가지런히 하여 온 다른 잡다한 것들에게 집중을 주지 않게 하라. 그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두 번째는 누구보다 아름답게 이런 파괴용품을 관리해서 언제라도 무엇이든 자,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십 년 동안, 무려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이 파괴 용품을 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파괴를 연습하기 위해서는 요런 절대로 부서지지 않는 강판을 준비해 주시고 마음속으로 깨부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베는 연습을 하시다가 이렇게 보폭이 십 센티미터 혹은 삼십 센티미터 그 정도의 거리에 있을 때쯤 이렇게 탁구채를 들어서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무런 기술도 안 나고 이렇게 잘 파괴력을 높이는 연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오늘은 초보적인 강의로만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파괴력 기르기를 열심히 하셔서 전국 올림피아드 파괴력 대회에 나가서 우리 모두 일 등을 차지해 봅시다. 자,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.
영금이라 대취타.
오늘은 파괴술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복습과 꾸준한 노력으로 훌륭한 파괴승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파괴생활 되세요. 안녕!